할렐루야. 유월 삼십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비가 오는 빗소리와 함께 시작하는 이 아침, 오늘도 흡족한 은혜, 오늘의 흡족한 은혜를 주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나아가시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도 함께 우리 찬양하며 아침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내 안에 사는 이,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것, 내 평화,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우리 다시 한번 내 안에 사는 이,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아멘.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본문은 디모데전서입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일 장을 함께 나눌 터인데요. 디모데전서는 로마 감옥에서 풀려난 바울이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에서 목회하고 있던 디모데에게 전한 첫 번째 편지입니다. 디모데에게 보낸 이 편지는 당시 보편적인 편지의 형, 양식, 형태에 따라 머릿말과 본론 그리고 맺는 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장은 편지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발신자와 수신자가 누구인지를 밝히는 것으로 시작해서 과거의 한 사건에 대해서 소명하고 자연스럽게 이야기는 본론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은 특별히 일 장 중에서도 머릿말의 부분에 해당하는 말씀을 특별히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일 절을 읽어볼까요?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어, 당시 헬라 문화권에서 구주, 세이비어라는 이 단어는 바울이 살던 시대에서는 최고의 신으로 여겨지는 제우스나 또는 신격화된 황제를 가리키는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용어를 주저함 없이 사용합니다. 그는 오히려 이 용어를 더욱 자주 사용하면서 참된 구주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진정한 구주로서 하나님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세상에 보내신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어, 구주를 하나님으로 소개하는 것은 헬라인에게 반감을 사는 일이었고, 그리스도를 예수님이라고 표현하는 일, 소개하는 것은 유대인에게 반감을 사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러한 사실을 알았지만 그는 진리를 증명하는데 조금도 주저함이 없습니다. 이어 바울은 자신이 사도됨이 인간적인 기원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의 명령에 기인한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디모데 개인에게 보내는 사적인 편지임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처럼 자신의 사도됨을 밝히는 것은 이 디모데 전서가, 이 디모데를 향한 이 편지가 사적인 수준을 넘어서서 에베소 교회를 향한 공적인 성격도 지니고 있음을 보이기 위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읽었던 일 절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표현은 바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 표현은 일 절에만 두 번이나 기록되었고 이 절에도 동일하게 그리스도 예수라고 한 번 더 표현합니다. 이 절 하반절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야고보서나 베드로 전후서 또한 요한 일, 이, 삼서 그리고 유다서와 같은 공동서신에서는 대부분 그리스도 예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공동서신의 기자들은 성육신하신 예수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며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기에 인성을 지닌 예수님에 대한 인상이 아마 깊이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초대교회 시대 초기에는 이러한 영향으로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기 위해 그의 이름 예수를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강조한 그리스도보다 앞세울 수, 앞세워 사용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영향 탓인지 바울도 바울 서신 초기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호칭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후기 서신에는 그리스도 예수라는 호칭이 빈번히 사용됩니다. 이것은 아마도 시간이 지날수록 예수님께서 유일하신 메시아이심을 왜곡하거나 부인하고 또 율법 준수를 강조하는 사상이 넘쳐났기 때문에 이를 바로잡기 위해 그리스도 예수라는 표현을 더욱 바울이 사용했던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바울은 앞서 하나님 앞에 구주를 기록하면서 구주가 누구이신지를 보인 것처럼 예수님 앞에 그리스도를 기록하면서 그리스도가 예수님이심을 확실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일 절과 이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라는 이 표현이 세 번 반복해서 기록된 것과 같이 또 세 번 반복해서 기록된 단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을 텐데 여러분들 어떤 단어가 반복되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찾아, 찾으셨나요? 네, 바로 그 단어는 우리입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바울은 믿음 안에서 결속된 디모데에게 그 주 안에서 굳게 결속된 운명 공동체임을 이 단어를 통해 전달합니다. 우리라는 표현을 통해서 바울과 디모데가 그리고 에베소 교인들이 우리라는 주님의 그 믿음 안에서 함께 결속된 공동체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스도 예수란 이 단어와 우리라는 단어를 조금 더 기억해 주십시오. 마무리할 때 한 번 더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 이제 발신자와 수신자에 대한 소개를 마친 바울은 과거의 한 사건에 대한 사건에 대해 소명하는 것으로, 변론하는 것으로 본론의 문을 엽니다. 삼 절을 읽으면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 내는 것이라.
바울이 편지의 본론에 있어 가장 먼저 언급한 내용은 자신이 과거 마게도냐로 떠나면서 디모데로 하여금 에베소에 머물게 한 목적을 밝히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에베소에 남겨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보다 쓸데없는 변론을 일으키는 다른 교훈과 신화와 끝없는 속보 이야기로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이들을 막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그들을 가리켜 어떤 사람들이라고 기록하는데, 이는 디모데가 그들에 대해 이미 알고 있었기에 불필요한 마찰을 피하기 위해 그들의 실명을 직접 기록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들을 배척하거나 멀리하라고 전하지 않고 명령할 것을 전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바울이 아직까지 어떤 사람들이었던 그들을 향한 끈을 놓지 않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라는 그 공동체 안에 믿음 안에 있는 자들로 그들이 돌이킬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바울은 자신의 명령의 목적이 어디 있는지를 전합니다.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명령의 목적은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몇몇 사람은 이러한 목적에서 벗어나서 쓸데없는 토론에 빠졌습니다. 다시 한번, 이 명령의 목적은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몇몇 사람은 이러한 목적에서 벗어나 쓸데없는 토론에 빠졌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한 명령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변론만을 일으키는 어떤 사람들과의 가르침과는 대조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헛된 말에 빠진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의 특징을 전하고 있습니다. 칠 절을 보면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바울은 그들이 율법 선생이 되었지만 그들이 정작 무엇을 말하는지 무엇을 주장하는지조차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상태에 빠져 있음을 지적하면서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맹신하는 그 율법에 대한 바른 태도가 무엇인지 가르쳐줍니다. 팔 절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가 아노라. 바울과 디모데는 결코 율법을 부정하거나 배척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 그들은 사람이 율법을 적법하게만 쓴다면 그것이 선한 것임을 공감했습니다. 율법을 적법하게 쓰는 것은 율법이 제정된 목적에 맞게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고 구원의 필요성을 절감하게 하며 하나님의 선한 뜻을 보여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구 절과 십 절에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았다면, 또 그 뜻에 무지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사람에게 율법을 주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율법을 주셨다는 것은 그 자체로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났고 그 뜻이 무엇인지 무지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를 잘 알고 있었던 바울은 실제적으로 어떤 이들을 위해 존재하는 것인지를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율법은 먼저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 망령된 자와 위, 망령된 자를 위한 것이며, 이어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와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어서 십일 절을 보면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다시 한번 새번역으로 보면 건전한 교육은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에 맞는 것이어야 합니다. 나는 이 복음을 선포할 임무를 맡았습니다. 끝으로 바울은 건전한 교훈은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에 맞는 것이라는 사실과 더불어 그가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이 맡기신 일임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했던 두 가지 키워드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와 우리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가 되었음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푸른나무교회에 전해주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길 소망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는 저의 삶은, 저희의 삶은, 우리의 삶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도 틀림없는지 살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에게 배척하거나 그들을 외면하지 말고 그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기다리는 배려의 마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임을 밝히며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푸른나무 교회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기를 부탁드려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허락해 주신 이들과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고 믿음 안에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고 결단할 때 저와 여러분 우리는 비로소 세상에 보내진 하나님의 편지로 읽혀질 것입니다. 또한 두 렙돈과 같은 오늘, 오늘 하루를 영과 진리로 그리고 지혜와 계시의 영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과 같이 변론하거나 그렇게 분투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서로를 용납하고 인정하고 이해하고 믿음의 길들을 함께 달려나가는 우리 길을 소망해 봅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를 소망하고 결단하기를 주저하지 않, 않기를 바랍니다. 또한 삶의 자리에서 함께 하시는 함께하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바로 우리임을, 특별히 푸른나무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그 교회 공동체가 바로 우리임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임을 인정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어떤 사람들처럼 신화와 거짓된 이야기, 거짓 변명, 교훈으로 우리가 변론하는 자들이 아니라 복음 안에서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이 시간 또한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칠월 삼십일일과 팔월 이일 양일간 우리가 푸른나무교회 여름 성경학교를 다음 세대에서 진행하고자 합니다. 다르지만 우리라는 주제로 나아갑니다. 우리 각자의 모습은 다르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우리인 것을 인정하는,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인 것을 발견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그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